안녕하세요. 아이엠EV입니다. 그동안 단종된 다마스를 대신할 차량을 찾고 계셨나요? 중고 다마스 알아보시느라 고민 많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완벽 그 이상의 대체 차량 이토비 드디어 나왔습니다. 왜 가성비 끝판왕 소형 화물차라고 불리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세계 1위 배터리 제조사 CATL의 LFP 배터리가 적용되어 화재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한 운행이 가능하고요. 220V 가정용 콘센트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한 점도 정말 큰 장점이죠. 급속 충전 시엔 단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완료됩니다. 잠깐의 휴식 시간만으로도 운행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회 충전 시 최대 200km 이상 주행 가능하니 도심 주행은 물론 외곽 이동까지 충분합니다. 외관과 기능도 알차게 채워져 있습니다. 이토비는 LED 램프가 적용돼 전력 소비는 줄이면서 밝기는 더 밝아졌습니다. 양문형 슬라이딩 도어는 좁은 공간에서도 짐을 싣거나 내리기 훨씬 편리해요. 승차감도 기대 이상입니다. 3링크 코일 스프링 서스펜션 덕분에 세단 못지않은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고 주차 보조 레이더가 장애물을 감지해 주차까지 안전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스마트 버튼 시동, 전자식 변속 레버, 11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운전이 더 쉽고 더 편해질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이토비는 운전석 에어백, 브레이크 잠김 방지 시스템, 앞차 출발 알림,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든든하고 안심되는 운행이 가능합니다. 적재 공간도 무시 못하죠. 적재 중량은 350kg이며 LED 적재함 라이트가 있어서 야간 작업도 문제없어요. 좌측 수납함, 우측 카트 수납함, 운전석 상단 수납함까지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요소들이 꼼꼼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유지비입니다. 다마스로 200km를 주행하면 약 3만원이 들지만 이토비는 단돈 6,600원이면 충분합니다. 하루 커피 한 잔 가격으로 200km를 주행할 수 있다는 게 안 믿겨지죠. 연간 유지비 차이 무시 못합니다. 경제성 하나만으로도 선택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토비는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잡은 차량이에요. 도심에선 작업용 상용차로, 야외에선 감성 차박 차량으로 한 대로 두 가지 역할을 해내는 똑똑한 선택이죠. 성능, 기능, 실용성, 경제성까지 이 모든 걸 갖추고도 이 가격대 이토비 아니면 찾기 힘듭니다. 지금 바로 아이엠EV에서 최고의 소형 전기 화물차 이토비를 만나보세요. 전국 최우수 대리점 아이엠EV가 함께합니다.